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여입니다. 오늘 팔월 십삼일 에, 제가 마늘을 공판장에 넣어서 가격을 안 받아봤습니다. 오늘은 좀 같은 마늘이라도 좀 크기를 달리해서 좀 상을 줄이고 중을 좀 늘려봤습니다. 늘려봤더니만은 어, 상 가격이 칠만 천팔백 원, 지난번 칠만 사천사백 원 받은 것에 비하면 내려갔죠. 상이 굉장히 좋았는데 가격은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중은 오만 구천이백 원, 중이 이제 크기가 조금 커졌는데 오만 구천이백 원, 지난번 오만 칠천팔백 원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중은 가격이 올라가고 상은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하는 사만 육천사백 원 받았습니다. 어, 하는 지난번 사만 칠천육백 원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균을 내보니까 어, 꼬다마까지 합쳐갖고 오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한 포대기당 평균. 그런데 지난번에도 상위 가격이 칠만 사천사백 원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평균 가격이 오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인들이 그런가 봅니다. 막 전체적으로 놔놓고 뭐 한 이게 오만 칠천 원짜리쯤 되는갑다 싶으면 막 상, 중 뭐 마음대로 조정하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변동은 없습니다. 없고 이제 마늘도 막 빠집니다. 오늘 공판장 가보니까 마늘도 거전 다 나오고 그랬는데 물량도 상당히 적어졌습니다. 적어졌고 작년보다 빨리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 물량이 빨리 줄어드는데 저희들도 이번에 이제 마지막 한 번만 갔다 오면 다 됩니다. 다 끝나는데 원래 마늘 양이 상당히 부족하네요. 어, 지난번보다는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버렸는데 지난해보다 가격도 사고 양도 줄었습니다. 원래 최종 결산을 해본 결과 제로 같습니다. 뭐 인건비하고 어, 기름값하고 뭐 퇴비, 농약, 뭐 비료 전부 다 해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거전 제로에 가까운데 수익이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다행입니다. 다행인데 다른 분은 손해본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데 저는 뭐 그런 대로 그래 이제 줄어 줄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손해를 많이 보셨는데 저는 그래도 좀 양호한 편입니다.
농사가 이렇습니다. 참 농민들은 죽으라고 일을 해도 어, 수익 한 번도 못 냈죠. 원래는 수익이 전혀 나지 않았는데 마늘 농사를 지어서 손해를 봅니다. 그런데도 도시인들이 뭐 물가 타령합니다. 제가 자꾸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은 들으라는 겁니다. 도시, 또 소비자들이 이, 이 이야기를, 농촌의 현실을 알으라는 거죠. 알고 정치인들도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알고서 이제 농민들을 옥죄든지 해야 되지, 무턱대고 물가 그 한다고 잡는다고 농민들을 옥죄는 게 아니다는 거죠. 도시인들은 월급을 타서 값싸게 식료품비를 사고 농산물을 사서 남는 돈으로 휴가를 갑니다. 여행도 다니죠. 비서도 가고 횟집에도 가고 고깃집에도 갑니다. 원래 마늘 농사 하시는 분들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죽으라고 농사 짓는데 적자입니다. 그 적자의 원인이 기가 차죠. 기가 차는데 두 가지죠. 정부에서 지난해 수입을 티알큐 저, 저율의 관세로 마늘을 많이 들어왔다는 그거 하나 하고, 원래 비로 폭우로 인해서 손해를 많이 봤다는 거죠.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원래 또 고추가 아마 또 그럴 겁니다. 지금 첫 고추는 보통 이제 소비, 국내 이제 중산층 이상 소비자들이 다 소비를 하죠. 근데 이제 구월달, 시월달 나오는 고추는 좀 맵습니다. 맵고 이런데, 이런 거는 전부 다 서민들 몫이죠. 갖고 가는데, 지금 안동농협 평균 공판장이 만 원을 조금 넘습니다. 고추 전용 공판장에서 뭐 경매 가격이 만 원이 겨우 넘는데, 원래 폭우로 탄저병 많고 이런 거 생각하면은 고추 가격 참 험하죠. 과거에 고추 가격이 만 오천 원씩, 만 삼천 원씩 할 때가 평균 가격, 일 년 평균 가격이죠. 이럴 때가 좋았는데 수입을 합니다. 정부에서도 저희들이, 우리 농민들이 자꾸 이야기를 하니까 조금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채소를 갖다가 자꾸 이제 물량 수급을 갖다가 조절한다고, 농민들이 농사 짓는 양을 조절한다고 그러는데, 자꾸 이런 정책이 나오다 보면 조금 조금 나아지겠죠. 나아지는데 빨리 정치인들이나 도시 소비자들도 농촌의 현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농촌이 붕괴되면 우리나라 살 수 없는 나라 됩니다. 모두 황무지가 되어버리면은 홍수, 기후변화에 우리나라 현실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만일의 사태에 대하면 우리나라 국민들 참 쫄쫄 굶죠. 한마디로 말하면 굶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데, 농업 기반 시설도 다 무너질 겁니다. 아마.
지금 농어촌공사 예산이 계속 제가 줄어드는 걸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가다가는 우리나라 망합니다. 망하는데 수출해서 돈도 벌지도 못하면서 지금 좀 험한 말로 속된 말로 시금방 떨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나 정부나 정치인들이 조금 살기 좋다고 농촌을 홀대하는 그런 시금방진 정책을 펴고 있는데 반드시 고쳐야 한다. 이거는 뭐 전 정부나 현 정부나 한가 똑같죠. 농촌에 대해서 정책을 펴는 건 똑같은데 시금방진 정책입니다. 독일이나 이 영국, 프랑스 이런 데 어디 그렇습니까? 덴마크는 농업 선진국인데 농업으로 최선진국이 된 나라입니다. 북유럽을 보십시오. 농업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서유럽도 보십시오. 농업을 철저히 보호하고 그래도 나라 잘 삽니다. 물가 다 잡아냅니다. 우리나라는 왜 그럴까요? 참 어렵습니다. 마늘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늘 지금 사기 올라올 시기가 거의 다 돼갑니다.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될 겁니다. 안 그러면 가격이 점점 떨어질 겁니다. 이십 일 지나면은 가격이 분명히 떨어질 겁니다. 감사합니다.